그렇게 인간의 몸은 깨어났든 현명해졌든 눈이 밝았든 계속 그가 하는 일을 변화는 있을지언정 하겠지. 인간이 가만히 있는 게 인간이 아니잖아. 돌부처가 아니잖아. 그렇지만 그 태도의 어떤 접근하는 그 변화가 있겠지. 하더라도 꼭 해야 돼서 너무 원해서 라기보다 그냥 하는 겁니다. 그렇다고 뭐 너무 초연해서 그렇지도 않을 수 있을 거야. 왜냐면 감정이라는 거는 계속 있으니까 우리가 그 감정을, 이게 감정의 덧없음을 알지만 이 감정을 풀로 사용하고 즐길 수는 있겠지. 와우, 오, 흥분되고, 아, 슬프고, 어우, 열받고, 와, 너무 또 로맨틱한 사랑을 느끼고, 그런 감정을 deny 할 필요는 없겠지. 왜냐하면 우리가 영화인 줄 알고 영화를 보잖아. 즐겁잖아, 그래도. 이게 결국에는 허구고 스크린에 있지만 우리가 희노애락을 즐기잖아. 똑같은 원리라고 봐. 응, 완전히 같은 원리라고 봐. 그러니까. 근데 내가 어디에 있냐? 내가 이 몸 안에 갇혀 있냐? 아니면은 나는 어디에도 있지 않고 어디에도 있지 않다. 하지만 모든 걸 경험하고 향유한다. 맛있고, 아, 좀 피곤하고, 향기가 좋은데? 일로 가볼까? 호기심이 생기는데? 오, 감사합니다. 하지만 그는 어디에 속해 있거나 어디에 갇혀 있거나 어디에 정해진 곳에 있는 게 아니다. 참 알 듯 모를 듯 말이 되는 듯 어려운 듯, 그치만 이게 무슨 신비주의는 아니거든. 생각에 한계가 있다는 걸 인정을 하고, 하지만 어떻게 표현해 보려는 거지. 말로 하기 어려운 거 많잖아. 사랑이 뭐야? 자유, 평온, 여유, 뭡니까? 라고 굉장히 어려워. 하지만 어떤 시도는 해보는 거지. 알 듯 모를 듯.